네, 안녕하세요. 미니원수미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교환하실 분 찾는 영상 올려볼 건데요. 일단 그 양식하고 그거 양식하고 그런 거는 뒷부분 영상 마지막쯤에 제가 어, 마지막쯤에 어, 알려드릴 거고요. 네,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비닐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제가 음, 그 교환하실 분 영상을 또 올려볼 건데요. 이번에는 조금 소소하게, 어, 좀 소소한 식으로 영상을 올려볼 거예요. 소소하게 올려볼 거고요. 일단 한 요 정도 있어요. 정도 있고 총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가 있고요. 그리고 아, 다섯 봉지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 네 봉지에다가 먹거리 덤 넣어드릴 거기 때문에 다섯 봉지고요. 제가 먹거리 덤을 포장을 아직 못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포장을 해야 되거든요. 네. 아, 그리고 제가 젤리 먹으면서 아, 어, 영상 찍을 건데 그 쩝쩝대는 소리 양해 부탁드려요. 진짜 뭐 거만하게 보시는 분들 제, 정말 죄송하고요. 제가 어, 이거 먹는 거 좀 양해 부탁드려요. 네. 제가 덤 드릴 건 정했거든요. 제가 이거 덤 이렇게 했어요. 총 다섯 봉지고요. 총 다섯 봉지고요. 음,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제 시간 끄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점 죄송합니다. 시간 끄는 건 아닌데 다음 이렇게 넣어드릴게요. 음, 묶어가지고 이렇게 덤을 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총 이렇게 다섯 봉지 가고요. 한 봉지, 두 봉지, 세 봉지, 네 봉지, 다섯 봉지 이렇게 갑니다. 조금 대량? 대량은 아니고 그렇게 소소한 것도 아니고 일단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삼 분이 지나가지고 일단 이거는 토핑함 새 거고요. 칠칸 토핑함 이거 다이소에서 샀고요. 이거는 마테 마스킹 테이프 이거 되게 예쁘죠? 이걸로 붙여드렸습니다. 이렇게 토핑함 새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표현지와 디아이와이 극소라고 적혀있어요. 진짜 소소해요. 이렇게 이 정도? 제 손바닥 정도 되고 두께는 이 정도. 미니 원숭이라고 적혀있어요. 근데 좀 포장을 제가 진짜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 포장이 좀 이렇게 뜯겨진 점 양해 부탁드려요. 이거를 제가 뜯지를 못하겠어요. 진짜. 뜯었긴 뜯었는데 있고요. 네, 또 있다. 네, 이렇게 있고요. 텅 비었습니다. 좀 빨리빨리 하도록 노력해볼게요. 이거는 밥알 표현제, 샐러드 파우더, 이 정도 두께. 그 다음에 이거는 고춧가루 표현제, 이 정도. 이거는 도넛, 도넛, 이거 도넛 몰드예요. 도넛 몰드 실리콘이고요. 이렇게 실리콘. 이거 이렇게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도넛 몰드 이렇게 거의 새 거고요. 조금, 조금 별로 더러운 건 없죠. 더러운 거. 거의 새 거여서 스노우 파우더 두께 샷 이 정도 있고, 그다음 이건 핫케이크 디아이와이. 막 점토나 그런 거 물감이나 레진 같은 거 굳어서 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있고요. 두께는 한 이 정도. 그리고 이거는 생크림 디아이와이예요. 개인정비물은 물이고요. 이거는 숟가락이 좀 튀어나왔는데 이 여기 지퍼백 하나 더 넣어드린 건 뭐냐면은 짤주, 짤주로 쓰라, 쓰시라고 넣어드린 겁니다. 이거 지퍼백. 총 구성품은 막 이 통도 넣어드렸고 천사점토 한 이 정도 넣어드렸고 목공풀이랑 섞을 것 이렇게 넣었고 지퍼백 넣어드렸습니다. 지퍼백 이거는 짤주 여기 조금 짜가지고, 아 여기 조금 잘라가지고 짤주로 사용하시면 유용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넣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좀 흠집 많이 간 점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덤, 아, 덤 마지막에 소개하도록 할게요. 다음 이거 토핑들 극소량 이렇게 돼 있고 한 이 정도? 이 정도 있고, 이거는 마, 마스킹 테이프 이거 마테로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두께는 한 이 정도 됩니다. 뜯어볼게요. 이렇게. 이것도 잘 뜯어지고요. 속샷, 우르르샷, 텅 빈 샷 이렇게 있고요. 일단 이거는 슬라이스 토핑이에요. 이 정도 고퀄 넣어드리고요. 이거 스틱 토핑 고퀄들만 넣어드립니다. 이거는 스틱 토핑이고요. 이것도 고퀄들만 넣어드려요. 엄청 많아요. 몇 스틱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엄청 많아요. 이십 스틱은 넘을 거예요. 이거 두 개 다 합치면. 이렇게 토핑들이 있고요. 토핑들은 좀 소소하죠? 되게 많이 소소하죠? 이렇게 마감은 테이프를 조금만 더 붙여줄게요. 제가요, 화장품 교환하실 분 영상하고, 막 화장품 교환하실 분 영상하고, 이거 천사점토 새거, 천사점토 새거, 새거입니다. 이렇게 새거, 완전 새거고요. 아예 안 썼습니다. 어, 이거 덤 마지막 이렇게 두께샷 있고요. 이거는 바이오, 바이오고요. 이건 수입과자 거기에서 파는 건데 망고 젤리고요. 이거는 크리스피놀 십칠 곡이에요. 십칠 곡 이렇게 있습니다. 크리스피놀은 세 개 드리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좀 소소하죠? 이렇게 소소하지만 이렇게 있고요. 아, 제가 그리고 여기다가 다 써놨는데요. 일단 그 제가요, 어, 포장용품 교환하실 분이나 포장용품 교환하실 분 영상이나 아니면 포장용품 교환하실 분 영상이나 화장품 교환하실 분 영상 올리도록 할 거예요. 제가 화, 화장품이나 그런 거 올리도록 할 거니깐요. 그것도 많이 봐주시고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대 물품이 있어요. 우대 물품은 레진, 레진하고 틴트 있는데, 레진, 틴트, 아, 틴트는 주셔도 되고 안 주셔도 돼요. 틴트는 그렇게, 어, 크게 원하지는 않고요. 레진을 강력, 강, 강력 우대합니다. 대량, 그리고 먹거리 대량 우대하고요. 액상실리콘 진짜 우대해요. 액상실리콘. 액상실리콘 이렇게 큰 통에다가 팔잖아요. 그 큰 통째로 주시는 분은 바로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건은 따져보고 바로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확률이 높아진다는 소리죠. 아, 가루쿡, 포핑쿠킹이죠. 그거는 그렇게 우대하긴 우대합니다. 다음 점토 세트, 이거는 별로 우대하진 않고요. 대량만 우대합니다. 다음 포장용품 대량 진짜 우대해요. 액상 실리콘하고 포장용품 대량 우대합니다. 다음 도무스, 아, 도무송, 인스, 택봉, 랩핑지 제일 우대합니다. 뭐 택봉은 그렇게 우대하진 않고요. 인스나 도무송, 랩핑지, 그 다음에 라, 나비 펀칭물, 나비 펀칭물하고, 나비 펀칭물하고, 어, 막 도일리 페, 어, 도일리 코리아, 도일리 페이퍼 우대합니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오삼칠이 팔오일공이니깐요. 어, 이 번호로 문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호 공일공 오삼칠이 팔오일공으로 문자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 그리고 제가 카톡 아이디가 어, 확실치 않는데 아마 이거일 거예요. 오이삼이사육이일 거예요. 이걸로 카톡 아이디는 톡디는 저거고요. 문자로 해주시는 게 더 좋으니까 문자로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전 문자를 더 우대하고요. 그리고 태, 어, 배송 방법은 등기나 우편으로 갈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 부탁드려요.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